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난의 삼중 파고를 넘으라 라는 제목입니다. 시편 93편 3절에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고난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큰 파도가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건강의 어려움, 재정의 어려움, 가정의 어려움, 부부간의 어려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몰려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고난이 고난 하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고난을 불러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난당할 때 또 다른 고난이 몰려옴으로써 우리 인생을 피폐하고 하고 정말로 힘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와서 이 고난의 삼중의 파고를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가요? 오늘 말씀으로 큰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1절에 보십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93편 1절과 2, 이 1절에서 시편 저자는 이 세상은 여호와께서 다스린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권위를 입으시고 스스로 능력의 옷을 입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이 세계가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 안에 굳게 섰을 때 우리의 세계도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고 미리 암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을 보세요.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고난의 문제가 지금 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래전부터 고난은 있어왔고 오래전부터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예부터 견고히 섰다는 것입니다. 주는 영원부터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이 오늘의 핵심 구절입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의 삼중파고가 온다는 것이죠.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큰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여러분, 바다를 보세요. 파도가 올 때 한 번 파도가 몰아치면서 그 뒤에 또 다른 파도가 또 큰 파도가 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도 고난의 파고가 옵니다. 여러분, 몸이 아플 때 있지 않습니까? 몸이 아파서 고난 중에 어려움을 겪는데 또 그 고난은 어떤 고난을 불러옵니까? 재정적인 핍절과 궁핍이 오게 됩니다. 많은 돈을 수술하는데 탕진하게 되는 것이죠. 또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가족 사이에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재정 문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재정 문제로 내가 하던 일들이 파산하고 직장에서 내가 쫓김을 당하고 또 재정적으로 큰 빚을 지게 되었을 때 그것은 내 어깨에 짐을 누를 뿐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내 건강을 해치게 되고 내 건강만 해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가정 경제가 파산이 나는 어려움을 겪게 되고 자녀들이 공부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듯 고난은 고난을 몰고 옵니다. 이게 고난의 특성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반드시 이기실 수 있다는 것, 이 자연세계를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고난의 파고의 물결을 헤쳐 그 파도를 넘을 수 있도록 우리를 들어서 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4절에 나옵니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하나님은 크신 분입니다. 많은 물소리가 아무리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바다에 큰 파도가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큰 바다보다 크시기 때문에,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권위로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 파도도 잠잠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5절에 여호와의 증거들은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극복해 주신다는 증거는 확실합니다. 성경의 많은 저자들이 그것을 확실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떤 고난이 와도 그 고난의 파고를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은 여호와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오늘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의 삼중파고가 오고 있습니까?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에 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눈물과 한숨으로 세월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고난이 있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고난의 파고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고난 앞에 굴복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